안녕 젊은이들, 오늘의 찍먹게임 MOG 초능력 군사학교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. 이것도 스토어를 뒤지다가 발견을 했는데 꽤나 재밌어가지고 가끔씩 즐기고 있어요. 일단 스타트. 일단 여기서 화면을 클릭하면 튕기기 때문에 어떤 게임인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제 티어는 실버고 십구 승 일 패 중이네요. 오우씨, 왜 이렇게 많이 이겼어? 시작해봅시다. 일 대일 모드와 친구랑 할 수 있는 친선 모드가 있고, 일 대일 모드로 오케이, 상대를 찾았고 캐릭터를 소환해서 싸우는 건데 얘가 제일 세요 저한테는. 그 다음에 스턴 걸어주는 포병, 스턴 걸어. 오, 스턴 걸렸죠. 어, 가서 엄청 때립니다. 또 가자 가자. 쟤가 제일 세기 때문에 센 애를 그냥 막 뽑으면 될 것 같죠. 또 얘 인원수로 밀어붙이기 위해 인원 많이 나오는 애 한번 뽑고, 또 얘 뽑고. 아직까지 저도 가끔씩 즐기기 때문에 누가 좋은 앤지는 <laughs> 확실히 모르고 그냥 뽑고 있습니다. 육십 초 이거 이겼죠. 이럴 때는 이거 빨리 눌러주고 토네이도, 토네이도. 핑크색 캐릭터가 제일 세기 때문에 저거 그냥 뽑아주면은 이기더라고요. 요게 또 계속 이기는 맛이 <laughs> 괜찮습니다. 오케이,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 일단 재화를 좀 모아놨어요. 요거 가지고 오늘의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이 랭크 티어에 따라 캐릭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해도 최고로 얻을 수 있는 건 요 빨간색 이 캐릭터인 것 같은데, 그래도 좋은 캐릭터가 있어야 더 높은 티어로 가겠죠? 그러니까 뽑아야지. 일단은 요거, 요걸로 뽑아봅시다. 십 회 뽑아봅시다. 와우! <gasps> 이거 뭐지? 이거 최강 캐릭, 최강 캐릭 나왔는데? 이러면은 뭐 <laughs> 더 뽑을 필요 없잖아. 자, 어디 확률을 봅시다. 이 퍼센트 확률로. 그렇게 낮지 않은 확률이긴 한데, 우와, 대박이다. 야, 이걸로 뽑아봐야 저 캐릭터 얻는 건데, 아, 이거 안 써야 되겠네. 그럼 무료로 한번 뽑아보자. 오, 좋은 캐릭터. 그럼 일단 여기 학생으로 가가지고, 아, 와, 코스트가 근데 네 개네. 아까 그 모이는 걸 네 개를 모아야 쓸 수 있는 건데 아주 나이스네요. 그러면 요 캐릭터를 빼고 이 캐릭터를 집어넣고, 얘도 좋아 보이는데 힐러 빼고 얘를 넣읍시다. 힐이 딱히 그닥 쓸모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제가 얻을 수 있는 최강 캐릭터로 <laughs> 한번 또 가야 되겠죠. 이러면 갑시다. 상위 십 퍼센트 칠십오 위. 오케이, 시작했고 좀만 더 모으면은 슈퍼 캐릭터! 오, 완전 세, 완전 세. 대박이다, 대박이다. 완전 대박이죠? 또 모아서 두 번째로 센 캐릭터 뽑아주고. 오, 피한다는 거 봐. <gasps> 뭐야, 왜 이렇게 세? 이거 빨리 써가지고 번개 한번 써주고, 이거 마법 한번 써주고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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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빨간 캐릭터 이거 제일 좋은 거, 제일 좋은 거, 제일 좋은 거 써주고, 이거 한번 해주고, 또 마법 써주고. 와, 완전 세! <laughs> <laughs> 뭐야 이거 미쳤는데? 와, 그냥 이거 그냥 이겨. 대박이다 이거. 와, 뭐야 이거. 일단 보상 다 받고, 보상 소리 화끈하네. 보상 다 받아 그냥. 어, 이러면은 또 뽑을 수 있는 거 아냐? 어, 또 모였어, 또 모였어. 제발 또 나와라. 뭔가 신캐릭도 나왔죠. 근데 이 까만색 배경은 별론 것 같고, 학생 가가지고 스턴 걸어주는 이 빵순이 레벨업 시켜주고. 오케이, 또 세졌어, 또 세졌어. 또 그럼 또 바로 싸우러 가야지. 자, 또 하나 모아가지고 제일 센 캐릭터 얘 뽑으면 그냥 다 이기는 것 같은데? 어, 쪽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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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워주고. 야, 이거 캐릭발 게임 나이스. 나는 있기 때문에 굉장히 즐겁습니다. 제가 죽을 때쯤에 한 번 더 출격. 음료수 뭔지 모르지만 마셔주고. 어? 음료수 마시기 전에 승리. 우와, 뭐야 이거. 또 가자. 그냥 끝났고. 육십칠 위 또 이겼고. 육십육 위 실버 쓰리. 와, 실버 쓰리로 승급. 어, 근데 벌써 다 썼어? 일단 충전. 오케이, 오십 개 찾고 갑시다. 최강 캐릭터 몰빵 트리로 가야 되겠다. 딴 거 다 필요 없고 그냥. 우와, 뭐야 방금. <laughs> 방금 홈런 쳐버리는데? 아니 뭐지? 홈런 호쾌하게 홈런 바로 이겼습니다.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아까 그 홈런. 그냥 우와. 야, 여기서부터는 육십육 위에서 안 올라가네. 이 위로는 고인물들이 존재를 하나 봅니다. 좀 있으면은 이거 또 주네. 또 뽑을 수 있겠다. 또 이겼습니다. 오, 실버 지금 투까지 올랐네. 실버 투 대도 뭔가 새로운 캐릭터가 없네. 야, 이걸 많이 올려야 되는구나. 이미 최강 캐릭터를 뽑아버려가지고 굳이 뽑을 필요도 없고 티어나 올려야 되겠네. 뭔가 이런 것들을 팔기는 하는데 이 대결 포인트는 따로 살 수가 없나 보네요. 오, 또 줬어. 또 뽑을 수 있나? 오케이, 또 뽑자. 오! 뭔가 또 좋은 거 같은 거. 우와! 뭔가 또 좋은 거 같은 거. 광고까지 다 봐. 일단 세 번 뽑았는데 어, 뭐 별로인 거 <laughs> 나왔고요. 순위 한번 봐볼까? <gasps> 이백사십 승? 와, 이게 하루에 몇 번 못하는데 오래 즐기신 분들인 것 같네요. 우와, 좋아 보이는 애들이 나오긴 했는데 공격력 삼백? 요거랑 바꿔주고 오늘의 마지막 합시다. 자, 오늘의 막판이 시작됐고 일단 최강 캐릭터 뽑아주고 그 다음에 모이는 걸로는 이 신규 캐릭터 한번 해볼게요. 새로운 천사 캐릭터. 오, 날아다닌다, 날아다닌다. 아까 보니까 날아다니던 거 공격 못했거든요. 맞네. 이 날아다니는 애는 딴 애들이 지금 공격 못하네. 야, 또 최강 캐릭터 하나 또 나왔네요. 오, 그냥 이겼어.
야, 대박이다. 야, 여기서 주는 박쥐 캐릭터도 오늘 얻었고, 이 끝에 가면 뭔가 또 좋은 거를 주긴 하는데, 어? 뭐야, 이루면 또 종료네. <laughs> 이거까지는 못 얻겠구만. 그렇죠? <laughs> 야, 근데 이거를 왜 이렇게 조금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을까요? 자, 오늘도 대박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재밌게 즐겼는데, 이게 가끔씩 즐기기에 굉장히 재밌습니다. 최강 캐릭터가 나오기 전에도 굉장히 틈틈이 꿀잼으로 즐겼었기 때문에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야, 요 다이아몬드 요 캐릭터도 마음에 들고 뭔가 마음에 드는 캐릭터들이 꽤나 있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야, 이 케인 너무 마음에 드네. 끝!